안녕하세요. 주린이 선생님 우혜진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투자 지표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오늘 배울 거는 바로 수익률 지표입니다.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 대비해서 돈을 얼마나 잘 벌었는지 알아보는 수익률 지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많이 들어보신 용어예요. 알오이와 알오에이 두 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린이 선생님이 전하는 주식 투자 꿀팁 지금부터 출발! 자, 먼저 알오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단어인데 알오이가 몇 퍼센트야? 대체 이게 뭐야? 오늘 주린이 선생님이 짧고 쉽게 다 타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오이는요, 자기 자본 이익률이라고 불립니다. 자, 기업이요, 자기 자본으로 운영을 했을 때 얼마나 그 기간 동안 얼마를 벌어들였는지에 대한 비율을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사를 처음 설립할 때 납입을 했던 납입 자본금이 있겠죠. 그리고 주주들한테 투자를 받은 돈이 있겠죠. 자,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자본 총계 대비해서 얼만큼의 수익을 얻었냐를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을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형식적으로 공식은 알아봐야겠죠. <laughs> 이 알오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요, 순이익 나누기 자기 자본 해서 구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기 자본이 십억이에요. 순이익이 일억이 났어요. 그럼 알오이는 몇 퍼센트가 되겠죠? 그쵸, 십 퍼센트가 됩니다. 순이익 나누기 자기 자본이니까. 자, 자기 자본이 십억인데 이번에는 순이익이 오억이 났어요. 그러면 알오이는 그렇죠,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자기 자본을 가지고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 얼만큼 그 비용을 잘 활용을 하는지 알아보는 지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알오이는 높은 게 좋은 거죠. 그쵸, 알오이가 높은 게 좋아요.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알오이가 높아지면 좋냐? 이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 앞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숫자는 정말 그 숫자에 불과하다, 참고 자료일 뿐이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자본금 안에는 부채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 제가 여러분께 또 알려드릴 용어 바로 알오에이입니다. 자, 수익성만 볼 게 아니라요, 부채 비율도 우리가 같이 봐야 더 정확하겠죠. 자, 이 알오에이라는 거는요, 총 자산 이익률입니다. 부채를 포함해서 총 자산 대비해서 얼만큼 효율적으로 운영을 했느냐, 이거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알오이 따로 알오에이 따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알오이와 알오에이를 비교해서 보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업의 총 자산으로요, 당기 순이익이 얼마나 올랐는지 가늠하는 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어요. 자, 부채를 가지고도 경영을 잘하는 게 능력입니다. 그렇죠? 내가 정말 경영을 잘할 수 있는데, 수익을 잘 낼 수 있는데 돈이 좀 부족해. 그래서 돈을 빌렸어요. 그 빌린 돈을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면 정말 운영을 잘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오에이, 총자산 이익률, 이것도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오이, 알오에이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용어가 어떤 걸 뜻하는지 그 개념만 잡고 계시면 수치를 볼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숫자 어떤 게 적정한 거예요? 아, 어떤 게 적정 숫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정말 애매합니다. <laughs> 자, 삼성전자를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가장 큰 기업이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 보시면 지금 알오이가 십이에요. 또 알오에이는 이번에 칠 점 오칠이 나왔습니다. 어, 뭐야? 십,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십은 넘어야지. 아니지. 대장주, 우량주는 이십은 넘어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각자의 견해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 넘어야 돼요. 근데 알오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십 조금 넘어서 턱걸이 수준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되면 여러분 투자 안 하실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알오이, 알오에이를 포함해서 모든 이 지표들은요, 여러분 참고 자료로 활용을 하시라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와 셀트리온을 비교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업종별로 비교하시고 또 시장 전체적인 추이를 보시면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나는 이 지표들을 무조건 확인하고 투자하겠다, 재무제표 맹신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수익성 지표만 보시면 되는 게 아니라 수익성 지표, 또 성장성 지표, 안정성 지표 여러 가지 지표들을 다 확인을 하셔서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우리 주린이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용어들 또 이슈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